자, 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닝 이상형 월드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그맨 이정인 씨인데요. 저닝 월드컵이 있다고 해서 굉장히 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하게 되네요. 예. 자, 일단 첫 번째부터 노래닝이고요, 애교닝입니다. 이거 영상은 저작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 개념은 틀지 않고 사진만 보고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요 두 가지 사진 중에 고르라면은 애교닝이 나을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귀여운 분이죠, 저닝님이. 강다니엘 동생같이 생겼다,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기도 했었죠. 자, 요쪽은 뭐야? 코믹닝이고요. 여긴 몰카닝. 네. 이 몰카닝에 나온 게 더 귀여운데? 예, 몰카닝을 뭐야, 이거 선택을 어떻게 해? 그냥 누르면 되나? 일단 그냥 눌러볼게요. 눌러지네요. 자, 다음은 <laughs> 연기닝하고 가오닝. 네. 글쎄 두 개 다 너무 귀여운데? 이건 개콘 땐가 이거는? 자, 일단은 이 두 개 중에는 가오닝으로. 자, 요건 뭐야? <laughs> 보호 본능을 일으킨다. 음주닝하고, 예. 야, 요거는 좀 그래, 나이가 좀 들어 보이시는데 이렇게 앞에 술이 있으니까, 네. 보호본닝으로. 자, 다음은 뭘까요? 자, 다음은 꽃닝. 꽃 같은 저닝, 뭐 그런 의미겠죠? 자, 춤닝. 춤닝으로 갑시다. 예. 저닝님 매력은 사실 귀여움이 크죠. 예, 이쁘신 매력도 있겠지만은 귀여운 매력이 더 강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개콘 맞아. 개콘 때랑 이미지가 좀 많이 틀려. 예. 저는 개콘에서 본 적이 있는데 개콘에 나오시는 그분이 이분인지 몰랐어, 처음에. 그래서 이게 너무 이미지가 틀려가지고 쭈글링으로. 아, 요거. 맞아. 내가 이게 저닝님이 실제로 본인이 이 이상형 월드컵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 눈물링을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이거 어디 가야지 볼 수가 있냐, 이게 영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어딜 가야지 볼 수 있냐라고 했는데 잘 모르시겠다고, 자기 팬분이 운영하는 유튜브가 있는데 거기 한번 찾아보라고 했는데 거기에도 없더라고요. 예, 좀 안타깝습니다. 나중에 이제 나오면 한번 보고 싶습니다. 눈물링. 이게 게임하다가 지셔가지고, 예, 저렇게 됐다는 얘기가 있는데 <laughs> 섹시닝, 야, 눈물링 보고 있다가 지금 봤어. 섹시닝은 뭔가요? <laughs> 눈물링 일단 제가 에피소드 얘기를 했으니까 눈물링으로, 예. 자, 요전링하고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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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승리했을 때, 자, 요정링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자꾸 자동으로 올라가네요, 이게. 이게 광고 뜨는 것까지야 이해를 하겠는데 자꾸 이제 화면이 위로 올라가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자, 8강입니다. 8강. 자, 8강 쭈글링하고 보호본닝인데요. 예. 보호본닝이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제 영상으로 보면 좀 틀릴 수가 있는데 사진상으로만 봤을 때. 자, 배달. 이거는 최고인 것 같아. 지금 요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예, 몰카닝. 너무 귀여워가지고. 춘닝도 귀여울 것 같은데 일단 몰카닝으로. 애기 같죠? 뒷모습도 귀여워. 자, 다음은 이제 애교닝하고 눈물링. 애교닝하고 눈물링. 잠깐 이거를 이렇게 키우면 될래나? 아, 이러면 전체가 다 커지는구나. 자, 일단은 애교닝, 눈물링, 애교닝으로 갑시다. 한번, 아, 잘못 보았어. 아, 나 이 경계선을 못 봤어. <laughs> 경계선을 못 봐가지고 잘못 보았습니다. 야, 한번 뽑아줬으면 됐는데, 아, 좀 아쉽네요. 자, 가오닝하고 요정닝, 가오닝으로 가겠습니다. 예, 왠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자, 보호보닝하고 몰카. 야, 이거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 야, 결승전이 4강이군요. 예. 이거 살짝 이제 눈물을 <laughs> 진지하게 흘리고 있으니까, 아, 약간 불쌍하고, 마음이 아픕니다. 예. 자, 빨리, 저럴 때는, 마음이 아플 때는 빨리 떨어뜨려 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마음이 안 아프기 때문에. 자, 결승전이죠. 요건 뭐 저는, 예, 요걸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커엽습니다. 예, 뭐 귀엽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 너무 사랑스럽고 이쁘세요. 예, 뭐 이런 얘기가 적혀 있습니다. 자, 제 개인적으로도 요 뒷모습 자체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예, 여자 후배가 우리 집에 배달을 온다면, 예, 요거 한번 참고해서 영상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박은양님, 예, 박은영 개그맨 분을 몰카를 했던 것 같아요. 예. 자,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전익님, 고마워요.